0.3은 10분의 3이라고 표현한 걸 알고 있는데 0.3333은요 분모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얘는 10분의가 아니라 9분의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0.3은요 이렇게 표현해요. 얘는 9분의 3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네.
이제부터 이걸 배우는 거예요.
네.
이 땡이 생기면요, 요 밑에는 분모가 9다. 얘 밑에 분모 9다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 9분의 3 표현한다. 또 샘플로 계속 해볼게요. 0.121212 이렇게 되면 얘는 0.12 땡 땡이잖아요.
네.
그죠? 그럼 땡 밑에는요, 얘는 9분의 9분의 이렇게 써줘. 그래서 얘는 99분의 12 이렇게 써줘요. 응? 이런 특징이 있어요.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0.351, 351, 351 이렇게 나간 애는 0.351 땡, 땡 이렇게 써주죠.
네.
그럼 얘도 땡 밑에 9를 써줘야 돼서 얘는 9, 얘도 안 보이지만 원래 반복되니까 9, 9, 그래서 얘는 999분의 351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음,
규칙은 별로 어렵지 않죠?
네.
네, 여기까지는 쉬운데 이제부터 문제다. 자, <clears throat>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 아셔야 될 거는 순환소수가 이렇게 다 표현되는 애가 중간에 이런 애가 있어요. 0.23, 아니고 1.23, 23, 23 이렇게 반복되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얘들은 이렇게 해요. 1.23 땡 땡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럼 얘는 분수를 나타내면 얘가 뭐? 밑에 원래
99분의 23, 123.
99분의 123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네.
근데 요 1 부분을 포함이 안 된 부분을 이렇게 하나 빼줘요. 1, 마이너스 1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음,
어? 자, 몇 번 샘플 보여주세요. 2, 1, 22, 2.1, 5, 4, 5, 4, 5, 4. 얘는 2.1, 5, 4, 땡, 땡 이렇게 쓰는 거죠.
네.
그럼 얘는요 이렇게 써요. 얘는 9, 얘는 9, 얘는 0이야. 왜냐면 땡이 아닌 얘는 그냥 0을 써줘요.
음,
그래서 990분의 2, 1, 5, 4 이렇게 쓴 다음에 반복되지 않는 요 두 개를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1 이렇게 써줘요.
아, 네.
좀 특이하죠? 그래서 990분의 2, 1, 4, 3 이렇게 써준다. 그래서 규칙은 이래요. 이렇게 99 이렇게 땡 밑에는요 바로 9를 써준다. 근데 땡 땡인데 땡이 없는 순간 소수로 나오면 얘는 0을 써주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 앞자리를 빼준다. 이런 패턴을 한번 보고 계세요. 설명을 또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이론 이렇게 하는 건데 이론적으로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요. 자, 뭘 해볼까? 1, 2, 3, 2, 3, 2, 3 적어보자. 그러면 1, 2, 3, 2, 3, 2, 3 이렇게 무한대로 계속 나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여기다가 <clears throat> 곱하기 100을 해봐요. 100 맞나? 100을 한다. 그러면 얘는 123.232323 무한대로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1.232323, 123.232323 이렇게 쭉 반복되는데 얘가 무한대로 반복되잖아. 그러니까 사실 얘가 좀 두 칸 앞서 있긴 하지만 무한대로 간다면 결국은 많다는 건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얘에서 얘를 빼잖아요. 그러면 123.232323 무한대로 간 거에서 1.232323을 된 것을 이렇게 빼. 그러면 소수 뒷부분은 다 없어져요. 이해돼요?
음, 네.
얘도 무한대로 반복되고 얘도 무한대로 반복된다 가정을 하니까요. 그럼 얘는 없어져서 이쪽은 없고 얘는 122가 나온다. 이렇게 계산되겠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처음에 숫자는요. 얘를 x라고 하면 얘는 몇 x?
음, 100이요.
몇을 곱했어? 맞아요. 100x. 그러니까 얘는 100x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얘는 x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100x에서 x를 빼면 몇 x?
음,
100x에서 x를 뺐어요. 몇 x예요?
99.
99x. 그러므로 x는 99분의 122. 저기 선생님 쓴 거랑 비교해보세요.
음,
99에서 123-1은 99분의 122. 네, 똑같이 나오죠?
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계산하는 방법은요. 일단 첫 번째, 순환마디를 찾는다. 만큼 곱하기 10의 배수 10의 n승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해주는 거지. 0.333은요. 똑같이 계산하려면 이렇게 돼요. 얘는 3.33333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서 0.3333을 빼는 거야. 이렇게 빼요. 그럼 얘는 3이 나오겠죠? 근데 얘는 3.333은요. 이걸 x라고 하면 얘는 10x고 얘는 x잖아요. 이렇게 빼. 그럼 얘는 9x는 3 이렇게 나와. 그러면 x는 9분의 3, 그래서 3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조금 어렵지?
네.
네. 근데 요거 한 번만 정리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 순환 마디만큼 10을 곱해줘. 얘가 한 칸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뒷부분 소수를 없앤다. 이게 두 번째. 그래서 요 x를 기준으로 다시 분수를 표현. 자, 요걸 한 번만 필기해 보세요. 저거랑 얘랑.